오랜만에 산책을 하니 참 좋다. 온몸이 시원해지는 것 같네. <laughs> 잠시 뒤 태풍이 우리나라 쪽으로 올 것이라는 정보를 입수하였습니다. 신속하게 대피하십시오. 아니. 태풍이라니맞습니다태풍입니다 으악. 안 돼. 니악 태풍 때문에 우리 집이 물에 잠겼어. 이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야. 집사님. 유트 준비했습니다. 빨리 탈출하시죠. 그렇다면 내 돈은 어떡하란 말이야? 돈은 은행에 맡겨놨습니다. 알았네, 빨리 빠져나가자고. <놀람> 의학 출간도 배를 타고 가야 한다니? 조금만 힘내서 가자. 아니, 저것은 파도잖아끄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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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